예, 안녕하세요. 털남자입니다. 예, 저기 오늘 한큐바둑 설치법이랑 가입법을 얘기를 할 건데요. 이제 아마 최근에 좀 당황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저기 한큐 홈페이지가 접속이 안 되죠. 저는 처음에 이제 DNS 문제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거기 한큐 바둑을 한국에 퍼블리싱하는 회사에 문제가 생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원래 한큐 바둑 홈페이지를 통해서 가입하신 분들은 아직도 그냥 클라이언트를 실행을 시켜서 그냥 로그인을 하면은 한큐를 그냥 원래대로 즐기실 수가 있는데, 문제가 네이버 한큐나 아니면 다음 같은 데 포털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등록을 하신 분들이 지금 문제가 됩니다. 제가 열심히 해봤는데 그거는 뭐 저기 아이디에 따로 설정된 비번도 없고 해가지고 계정은 살아 있습니다. 계정을 한큐에 들어가서 검색을 해보면 나와요. <laughs> 근데 그걸 로그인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오랫동안 함께한 아이디는 아쉽지만 저도 이제 새로 아이디를 만들어서 하고 있거든요. 그것처럼 이제 새로 한큐에 가입해가지고 아쉽더라도 새 출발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이제 한큐 홈페이지에 접속을 합니다. 요 링크는 제가 저기 화면 하단에 띄워 놓을게요. 저는 크롬을 사용해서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구글 Translate가 있죠. 그래서 여기 한국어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한국어로 바뀌는데 사실 뭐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어요. 한국어로 하면 편하죠. 근데 다운로드 URL 돼 있으니까 얘를 클릭을 해줍니다. 그럼 여기 이제 다운을 받고 있죠. 다운을 받고 그 다음에 사실 뭐 저는 이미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설치할 필요는 없긴 한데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면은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떠요. 화면이 뜨죠. 요때 실행 안 한 버튼만 나오고 실행하는 버튼, 제가 윈도우 10인데 실행 안 한 버튼이 없고 실행 버튼이 없네. 어머 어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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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상황이 가끔씩 발생하니 여기 추가 정보 요거를 눌러 주십시오. 여기 추가 정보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실행 버튼이 생겼어요. Good good good. 실행을 하면은 당연히 사용자 계정 사용하겠다 해주시면 설치, 지금 설치해 주시면 돼요. 고민할 게 더 없죠. 지금 설치를 해주시고 빠빠바빠바 빠빠바빠바. 그래서 설치를 하면은 저희 제 세 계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신규 가입 있죠. 신규 가입, 여기 신규 가입을 누르면 홈페이지로 이동을 해요. 여기는 저는 지금 거기 엣지로 자동으로 뜨는데 한국어로 자동으로 돼서 나오네요. 그렇죠? 그래서 닉네임, 제가 해봤는데 원래 거기에 우리가 네이버 계정으로 가입돼 있던 거는 이름은 쓸 수가 없습니다.
여기 닉네임을 쓰시고 영어로 쓸 닉네임을 쓰시고 그 다음에 이메일은 확인을 쓰시고 비밀번호 확인, 단급. 이게 이제 단급으로 안 나오고 뭐 10단계, 뭐 10레벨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대충 눈치채면 알잖아요. 제일 위에 3단까지 있으니까 제일 밑에 18급까지 있고 고르시고 아바타 변경은 아마 돈을 내야 되는, 아, 여기서 요거는 무료로 할 수가 있구나. 근데 따로 사진 넣고 하는 거는 유료 회원만 가능한데 문제는 무엇이냐? 아까 말씀드렸죠. 한국 퍼블리셔가 망했다고. 그래서 유료 회원으로 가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아바타를 변경할 수가 없습니다. 참 웃기게도. 그래서 여기 인증번호 탁탁 해주고 등록을 하면은 가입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기 마치 타이젬이나 오로 같은 데서 외국인 계정으로 글로벌 계정으로 가입하면은 주민번호도 필요 없고 폰 인증도 필요 없고 한 것처럼 한큐도 원래 중국에서 가입을 하려 그러면 엄청 복잡한 과정이 필요해요. <laughs> 근데 이제 우리는 외국인이기 때문에 그런 인증 없이 아주 간단하게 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신 다음에 여기에 닉네임 적고 비밀번호 적고 로그인 하셔가지고 다시 한큐를 즐기시면 돼요. 아, 정말. 근데 이제 문제는 저기 3단까지밖에, 옛날에는 5단까지 만들어졌는데 지금은 3단까지밖에 안 만들어져 가지고 좀 고단자분들은 조금 지루하실 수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여기까지 오늘 한큐바둑 새로 이제 한큐바둑 홈페이지가 안 되는 상황에서 까는 법을 알아봤고요. 네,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전 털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미있는 즐거운 바둑 하세요. 즐바, 털바, 바이.